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벌써 2024년이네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새해 되니까 저처럼 앞자리가 바뀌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저희 다 같이 나이를 <laughs> 먹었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딱 이제 자기 얼굴을 봤을 때 웃을 때마다 보이는 눈가 주름이라든지 아니면 저는 요즘 팔자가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그 얼굴의 베개 자국이 진짜 좀 오래 가더라고요. <laughs> 그러한 부분들에서 제가 언제 나 이렇게 늙었지? 이런 순간들이 생기고 특히 부모님 얼굴이나 손을 보면 좀 그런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늙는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사실인데 제가 찾아보니까 사람이 급격하게 노화하는 시기가 34살, 그리고 60살, 그리고 78살이라고 해요. 저도 그래서 올해 30대가 되면서 20대 때보다 훨씬 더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 오늘도 아침에 공복유산소 1시간씩 하고 왔고요. 건강한 음식도 탄단지 잘 챙겨가지고 먹으려고 하고 있고 지금부터 뭔가 건강관리를 미리미리 해놔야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요즘 제 몸을 굉장히 소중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나이를 먹는다는 게 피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물론 그 20대의 젊은 에너지 시절도 좋지만 저는 오히려 나이를 먹은 지금이 더 좋아요. 뭔가 감정도 차분해지고 생각도 전반적으로 좀 많이 성숙해진 느낌? 말하고 보니 나이를 엄청 많이 <laughs> 먹은 그런 기분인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뷰티 스킨케어 관점에서 번거롭고 스페셜한 그런 케어가 아니라 일상에서 꾸준히 건강한 아름다움을 관리하고 천천히 노화를 받아들이는 그런 얘기들을 해보려고 해요. 먼저 안티에이징과 슬로우에이징 차이에 대해서 가볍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했던 내용인데 안티에이징이라는 단어는 항산화의 의미가 있어서 늙는 것을 막는 그런 이미지가 있다면 슬로우 에이징은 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새로운 개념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슬로우 에이징을 추구했을 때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조금 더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과 달리 제 피부가 많이 바뀌었다는 걸 느끼는데 또 연말이라서 술도 많이 먹고 특히 요즘같이 급 추워진 계절에는 피부 컨디션이 확 바뀌기 때문에 피부 장벽 자체가 무너질 수 있어서 무리한 스킨케어보다는 좀 근본적인 케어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럴 때 스킨케어 제품 선택하실 때 이런 피부 장벽 강화에 효과적인 비피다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써주면 확실히 피부 기초부터 탄탄하게 건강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 제품은 진짜 제가 몇 년간 몇 통째 사용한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인데요. 정말 피부 컨디션 안 좋아졌을 땐 이만한 앰플이 없는 것 같아요. 근본적인 케어가 필요할 때 다시 돌아가게 되는 제품이랄까? 그래서 이 앰플이 이미 각종 어워즈에서 1위를 했을 만큼 많은 분들께 인정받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은 고기능성 고농축 앰플이지만 산뜻한 제형감의 앰플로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아요. 발랐을 때 피부에 싹 흡수되면서 흡수력도 좋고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게 특징이에요. 간혹 발효 성분이 안 맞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제품은 제가 개인적으로 썼을 때도 따가움이나 자극 걱정 없이 순하게 쓰기 좋았어요. 오늘도 화장 전에 발랐는데 몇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도 밀리거나 그러지 않아서 더 좋아요. 이게 이름 자체부터 비피다 발효용해물과 마이크로바이옴이 배합되어 있는 비피다 바이옴이고 피부 근본부터 건강하게 만드는 유산균 5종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 근본의 힘을 키워 건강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외국에 유명한 그런 비싼 앰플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비슷한 기능을 하는데 가격도 상대적으로 착하고 좀 더 편하게 쓰기 좋은 앰플이랄까? 그래서 정말 건강해지나요? 라고 하시면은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실제 2주 정도 꾸준히 쓰면서 테스트를 진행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사용을 했을 때 전반적으로 피부 컨디션 회복에도 도움을 많이 받았고 피부 밀도가 촘촘해지면서 좀 탄탄해지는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있었어요. 고기능성 앰플답게 주름, 탄력 관련해서도 이렇게 임상 자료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침, 저녁 가볍게 데일리로 이제 막 슬로우에이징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입문용으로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슬로우에이징 하면 보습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피부를 촉촉하게 해줘야 주름도 예방할 수 있고 피부 당김이라든지 가려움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건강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인데 제가 또 요물템 하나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바로 짜잔! 요 마녀공장 판테토인 크림인데 저번에 저는 그냥 단순 선물로 받아서 써봤거든요. 근데 진짜 얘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일단 이름이 판테토인이잖아요. 이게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는 판테놀 성분과 피부 보호에 도움을 주는 엑토인 성분을 4:1 비율로 배합된 판테토인이 함유되어 있어서 200시간 보습 유지력은 물론 예민해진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줄 수 있는 그런 극진 보습 크림이에요. 요즘같이 좀 날씨가 건조해지고 피부 컨디션이 달라질 수밖에 없을 때 어느 정도 피부를 좀 잠잠하게 재워줄 수 있는 그런 편안한 크림에 손이 가게 되는데 이 크림이 진짜 군더더기 없이 그런 역할을 해주는 크림이라서 딱 편하게 쓰기 좋습니다. 일단 튜브형인 것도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실제로 세라마이드 성분이랑 저분자 히알루론산 등 제가 좋아하는 성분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끈적임 없이 깔끔하게 쓰기 좋은 딱 보장된 크림입니다. 실제로 까다로운 독일 더마 테스트까지 완료한 크림이라서 민감 피부는 물론 저처럼 수부지 분들까지 모두 다 편하게 쓰기 좋은 그런 크림이라서 자극 걱정 없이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런 크림 찾으신다면 이 크림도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스킨케어 관점에서 이런 슬로우에이징 템들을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 충분한 수분 보충과 그리고 수면, 운동까지 병행하면 훨씬 노폐물 배출도 잘 되고 실제로 꾸준하게 이런 것들을 병행을 했을 때 더 젊어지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같이 젊다고 방심하지 말고 내 몸을 위해서 그리고 나를 위해서 천천히 노화를 받아들이면서 건강하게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관리 같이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새해를 맞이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노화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고 슬로우 에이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스킨케어 꿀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부터 다들 건강한 루틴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오늘 소개해드렸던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은 또 올리브영에서 오늘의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더보기란 링크 통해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